네, 단타용 그냥사 레벨 십 버전을 어, 완성했습니다. 어, 굉장히 이제 이 패턴을 쉽게 분석할 수 있게 굉장히 직관적으로 만들었습니다. 볼린저 밴드, 볼린저 밴드의 보조지표와 일목균형표의 후행 span을 어, 같이 어, 접목을 시켜서 만든 굉장히 직관적인 기준선들과 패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엠아이 플러스와 디엠에스 마이너스가 골든 크로스하는 부분, 후행 span이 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골든 크로스하는 부분, 그 다음에 중심선 라인입니다. 중심선 라인에서 어, 주가가 상승을 보일 때 같이 따라가는 이제 어, 가중선입니다. 가중 중심선이고요. 자, 그러면 패턴을 쉽게 우리가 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급등이 나올 때 후행 span이 이 중심선을 골든 크로스 할 때 여기가 어, 매수 타임이고요. 어, 또한 후행 span이 어, 이런 기준선들을 골든 크로스 하는 부분 있죠. 그 다음에 중심선도 골든 크로스하고 볼린저 밴드 상단 기준선도 골든 크로스하고 골든 크로스하는 부분, 골든 크로스하는 부분. 어, 그 다음에 데드가 나면 여기가 고점 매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골든 크로스하는 부분. 그래서 다시 어, 매수의 자리, 그 다음에 데드 크로스 날 때 매도의 자리. 자, 여기 골든 크로스 났죠. 그러면 다시 매수의 자리인데, 자, 종가 부분에서 이런 골든 크로스가 나왔다. 이런 골든 크로스 나오면 이게 바로 어, 종가 베팅을 할 수 있는 어, 패턴이 되겠습니다. 경남제약 상한가 나왔는데, 자, 보면은 전일에 이제 거래를 보면, 자, 각종 기준선들을 이렇게 보시면 각종 기준선들을 골든 크로스에서 갔고요. 어, 데드 났을 때 고점 매도, 골든 크로스 할 때 어, 저점 매수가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골든 크로스에서 매수를 해서 이 상한가 패턴을 할 수 있었죠. 그래서 어, 오늘 이제 상따 매매를 했었고요. 그래서 상한가 상따 매매를 성공했습니다. 자, 미스터 블루를 보면, 자, 기준선 golden cross, golden cross, 매수의 자리, 그 다음에 데드 할 때 어, 고점 매도가 되고요. 다시 골든 크로스 할 때 매수의 자리로 해서, 자, 이렇게 어, 패턴이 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데드 났을 때 고점 매도, 다시 어, 반등 나왔을 때 매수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패턴이 깨졌죠. 패턴이 깨졌지만 다시 후행 span이 주가를 터치하면서 터치해서 다시 재반등할 때 어, 제 매수의 자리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직관적인 패턴으로 좀 만들었습니다. 후행 span과 이 기준선들, 그 다음에 후행 span이 어, 예, 이런 골든 크로스 돌파냐 아니면 데드 크로스냐에 따라서 우리가 매매를 적정하게 할 수가 있죠. 그러면 진시스템 같은 경우는 전일에 상한가를 냈고, 어, 갭상으로 추가적인 상승 나왔고 이 부분에서 고점 매도를 하면 되었던 거였죠. 자, 이렇게 해서, 어, 패턴이 나옵니다. 자, 보시면, 어, 제일파마홀딩스 같은 경우도 전일에, 어, 이렇게 요 기준선들을 돌파할 때 여기가 저점 매수가 자리 됐고 급등을 벗었고요. 어, 금일, 금일도 전일에서 이런 급등에, 어, 매매를 한 다음에, 어, 매도는 여기서 매도를 하면 되는 거죠. 또한 여기서 이제 기준선을 이제 골든 크로스 하면서 이 돌파하는데 여기, 여기가 바로 이제 눌림목 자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엠 플러스 같은 경우도 자, 후행 span이, 어, 기준선을 golden cross, golden cross 매수 자리, 눌림 받고 데드가 나지 않았죠. 눌림 받고 했고 여기서 데드 나죠. 그러면 매수의 자리, 매도의 자리, 다시 여기서 눌림 받고 골든 크로스 할 때 매수의 자리, 자, 매도의 자리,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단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또 눌림 받고 매수의 자리죠. 여기, 여기가 이제 상승한 부분이고 다시 눌림 받았는데 데드가 나지 않고 여기 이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 종가 배수, 종가 베팅도 가능했습니다. 종가 매수가 가능했죠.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제주은행 같은 경우도 후행 span이 기준선을 돌파하고 기준선을 돌파하고 기준선을 돌파할 때 앞에서 우리가 이제 매매를 하신 거고 데드가 아닌 눌림이죠. 골드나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데드가 납니다. 그러면 여기서 매수의 자리, 그 다음에 여기서 매도의 자리 나고 골든 크로스하고, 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이제 돌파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보면 눌림목 종가 베팅도 가능한, 어, 자리에 지금 돼 있는 겁니다. 나노엔텍 보시면, 자, 보시면, 자, 골든 크로스 나왔고요. 어, 기준선을, 어, 돌파하는 이 모양입니다. 그럼 여기서, 어, 종가 매수가 가능한 거죠. 바이온 같은 경우도 자, 데드가 났을 때는 골든 크로스 땐 매수, 그럼 이 장대 양봉이죠. 그 다음에 데드가 났을 때는 어떻습니까? 데드가 났을 때는, 어, 고점 매도, 그 다음에 후행 span이 주가를 터치하면서 이제 이 기준선을 돌파할 때, 요, 요 시기 때 다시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러면 관심주로 갖고 있다가 요 패턴에서 우리가, 어, 단타의, 어, 모양 형태를 보이고 있다. 그러면 후행 span이 자, 볼린저 밴드 상단 기준선 여기를, 어, 골든 크로스에서 돌파해 나갈 때, 자, 이 부분에서 우리가, 어, 단타 매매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보시면 눌림목 기준선이죠. 그래서 후행스팬이 골든 크로스 이 부분 저점 매수 자리입니다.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종가 베팅 매매가 가능했던 거죠. 화일약품 같은 경우도 이제 이제 골든 크로스를 했습니다. 중심선에서 골든 크로스 했고, 어, 이쪽에서 눌림목이 되니까 우리가 이제 패턴을 보면 이게 바로 이제 눌림목이죠. 눌림목이기 때문에, 어, 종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패턴으로, 어, 분봉으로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굉장히 좀 그냥사 레벨 십 같은 경우는 이제 직관적으로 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냥사 레벨 십 수식은 자, 멤버십 등급 있죠? 멤버십 등급 정기구독 삼십만 원에 멤버십에 가입을 하시면 그냥사 레벨 수식과 조건 검색식, 그 다음에 어, 매매하는 매매법 강의까지도 어, 볼 수 있게 어, 등급이 정기구독 삼십만 원 등급에 그냥사 레벨 십이 지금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